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레고 2521 제이의 번개 드래곤입니다. 네, 지금은 단종이 된 제품이고요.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네, 중고나라에서 20만원의 돈으로 샀고요. 굉장히 멋있습니다. 거의 새 제품 수준으로 구입을 했고요. 일단은 머리에서부터 꼬리까지 차근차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얼굴은 통짜이고요. 일단 그 드래곤 4명 중에서 제일 큽니다. 제2의 레고 2521 드래곤이. 자, 일단 생긴 거는 굉장히 멋있습니다. 자, 이빨이 이렇게 5개, 밑에도 5개가 나 있고요. 또 이렇게 번개가, 제2의 상징인 번개가 이렇게 딱 그려져 있습니다. 또 턱수염은 노란 색깔로 되어 있고요. 이번엔 이렇게 보이스터가 장착돼서 이렇게 보이스터가 나갈 수 있습니다. 네, 보이스터가 이렇게 나갈 수 있고요. 이번엔 제이 탑승하고 있는 여기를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이 드래곤의 주인인 제이를 앉혀놨고요. 미니 피규어는 2개가 들어있습니다. 이 제품에는. 자, 이렇게 한번 이렇게 목줄을 한번 떼보겠습니다. 목줄이라 해야 될까요? 잘 모르겠네. 자, 이렇게 떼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이 물통 같은 게 여기에 2개 달려있고요. 또 안 나가게 이제 안전하게 이렇게 이런 브릭으로 쓴 것 같아요. 네, 이번엔 몸통을 한번 봐보겠습니다. 몸통과 다리는 이렇게 원래 사람처럼 연결되어 있습니다. 네, 다리는 드래곤 공룡 같은 공룡처럼 이렇게 멋지게 3개 이렇게 멋있게 나 있고요. 또 날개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 아니, 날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렇게 뿔들이 이렇게 많이 나 있고요. 이렇게 창이 하나 여기에 이렇게 딱 멋지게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손톱까지 멋지게. 날개도 접을 수 있고 필 수도 있습니다. 또 여기 이런 브릭으로, 여기 이렇게 이 브릭으로 사용되어 가지고 이렇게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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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도 있고요. 여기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아주 좋은 관절이 들어갔죠. 반대쪽도 똑같습니다. 네. 또 이제 깃발이 이렇게 있습니다. 용 신자죠? 네, 저가 알기로는 용 신자예요. 네. 또 여기 보시면 여기도 창 같은 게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. 네. 자, 다른 몸통 보시면 여기도 또 관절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관절이 들어가 있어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좋은 관절이에요, 이것도. 나봉.
자, 여기 보시면 이런, 여기는 그냥 드래곤 몸을 받쳐주는 것 같아요. 네. 하지만 굉장히 프린팅이 좋습니다. 이렇게 뿔도 나 있고 여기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처럼 이렇게 나 있습니다. 네, 여기 이제 마지막 몸통이라고 해야 될까요? 마지막 몸통도 똑같이 앞 다리처럼 다리는 있지만 그 몸의 크기가 다르죠. 네, 여기도 그냥 여기 뿔 나 있고요. 여기도 반대쪽처럼 뿔이 나 있습니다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도 뿔이 났습니다. 네, 굉장히 멋있습니다. 제가 레고 닌자고에서 가장 좋아하는 제품이어가지고 이번엔 꼬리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꼬리는 이렇게 여기 관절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느 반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또 안에 이렇게 꼽아 넣으니까 여기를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요. 네, 돌릴 수가 있고 또 여기 번개 이렇게 번개가 이렇게 잘 안 보이냐? 네, 이렇게 번개, 네, 번개 이렇게 번개도 움직일 수 있어요. 네, 화면이 방금 안 좋았네요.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어요. 네, 이번에는 잠시만요. 이번엔 제이 피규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옷에 이제 제이의 드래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이렇게 또 얼굴은 투페이스입니다. 네, 왜 이러냐? 됐다. 원피스네요. 죄송합니다. 눈썹이 이렇게 눈썹이 잘라진 것도 프린팅이 됐고요. 이제 마스크 이렇게 꼽아주시면 돼요. 여기 이렇게 멋있게 칼을 꼽을 수 있습니다. 네. 또 이렇게 제2의 상징인 문어 그게 번개 문어인가 그게 그려져 있습니다. 네. 자, 이렇게 멋지게. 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